자, 이제 휘브 멤버들이 가방 어떻게 들고 다니는지
잠시만.
보여주면 되는데요. 활동 다닐 때 뭘 들고 다니시죠? 유건.
저요? 저는
일단 유건이의 애착 가방.
진짜 많이 들고 다니는데
유건 씨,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이거 많이.
따라했어요. 오. <laughs>
아 근데 저 근데 진짜 이거 자랑할 게 있어요.
보여주세요.
이런 것 좀 꺼내라고. 유건 씨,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저 여기 안에 안경 있습니다.
여기 미음 미음은 무슨 약자예요?
새로 산 안경.
네, 새로 산 안경이 여기 있고요.
아, 여기 미음 미음 있잖아요.
근데 뭐라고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네.
미음 미음 무슨 초성이에요?
미음 미음이요?
네.
미음 미음이요?
네.
당연히 and죠.
미음 미음인데 어떻게 and예요?
아니요, 전 여기에다 and랑 같이 다녀요.
아니, 미음 미음이잖아요.
네.
왜 미음 미음을 써놨냐고요.
and랑 같이 다니려고요.
아니, 근데 그럼 이응 디귿으로 쓰셨어야죠.
아니요, 왜요? 그런 거 편견이에요, 그거.
저는 뭔지 모르냐?
유건스 알겠으니까 이제 비켜. 스케줄 다닐 때 필수품을 공개해줘야 돼요.
필수품이요.
두 분 가방 안 메고 왔어요?
네. 짜잔, 이거 인홍이랑 진범이 형도 찍어줄게요. 한 명씩 아니면 두 명 같이.
항상 보통 저희 활동할 때 이래요.
진범이 형
음악방송에서도 맨날 카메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요.
아, 이거 살짝 열로 뒤로 그림자 진다. 오케이.
카메라 사용하는 이유가 뭐죠, 이정?
이게 필터 작용이 돼요. 근데 그 광각 필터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반해가지고 제가 이걸 바로 샀는데, 제가 1집 때 저희 자켓 촬영할 때도 이 카메라가 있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한번 제가 공개를 할게요, 나중에.
좋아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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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스케 이렇게 들고 다니는 또 있어요.
원준이.
원준이 항상 밝게 웃는 모습 보기 좋다.
네. <laughs> 이 원준이가 못된 형을 닮아가지고 가방도 안 메고 다니고 제가 교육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
자,